안녕하세요. 땅땅땅입니다. 오늘은 등기부등본 무료로 열람하는 방법, 그리고 등기부등본을 어떻게 보고 해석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경매에 나온 물건의 등기부등본은 뭐가 다른지 제가 실제 낙찰받은 물건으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등기부등본을 열람하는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네이버에 등기부등본 열람이라고 검색하시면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라는 사이트가 나옵니다. 들어가셔서 로그인하고 빨간색 박스로 표시된 열람하기 버튼 클릭하면 열람할 주소를 입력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저는 간편 검색으로 해볼게요. 먼저 부동산 구분을 해야 하는데 일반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은 건물을 선택하고 아파트, 빌라, 오피스텔, 상가와 같이 한 건물에 소유주가 여럿인 건물은 집합 건물을 선택하면 됩니다. 저는 아파트를 검색할 거라서 집합 건물을 선택할게요. 주소를 입력하고 검색을 누르면 검색 결과가 나옵니다. 선택 버튼을 누르고 등기기록 유형 선택, 저는 말소사항 포함을 선택할게요. 주민등록번호는 미공개. 이렇게 선택을 마치고 나면 칠백 원 결제해서 열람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대법원 인터넷 등기소를 통해 열람해보면 아시겠지만 보안 프로그램 설치도 많고 적은 금액이지만 비용이 괜히 아깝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부터는 무료로 등기부 등본을 열람할 수 있는 사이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DISCO라는 사이트인데요. 올해 삼월에 오픈한 신규 사이트고요. 주택 외에도 빌딩, 토지, 상가 등 모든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볼 수 있습니다. 해당 부동산의 실거래가, 토지대장 등 거래 이력, 관련 서류를 열람 가능하고, 그리고 우리가 원하는 등기부 등본을 무료로 열람이 가능합니다. 모바일 어플 화면인데요. 지도로 주변 지역의 부동산을 확인할 수 있고요. 원하는 부동산 주소를 입력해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디스코에서 열람한 등기부 등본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전에 등기부 등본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살펴볼게요. 크게 표제부, 갑구, 을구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표제부는 주소, 면적, 갑구는 소유권, 을구는 소유권 외의 근저당 같은 담보대출 위주로 보시면 됩니다. 그럼 실제 등기부 등본을 보겠습니다. 모 아파트의 등기부 등본인데요. 표제부를 보면 건물의 사항부터 나와 있습니다. 아파트의 층수를 알 수 있고 각 층별로 면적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특이한 것은 일 층은 다른 층과 달리 면적이 좁아요. 이 말은 뭐냐? 일 층은 거주하는 세대가 없고 필로티로 되어 있다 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유 부분, 등기부 등본 주소의 면적과 대지권이 나옵니다. 대지권이 뭐냐 하면 말 그대로 땅에 대한 권리인데요. 이런 개념이 왜 나왔냐면 아파트는 각기 다른 소유주들이 살기 때문에 실제 권리를 가지는 땅을 딱 나눌 수가 없겠죠. 실제 거주지는 그렇다 쳐도 공유 부분, 예를 들어 엘리베이터나 단지 내 공원 이런 거를 명확하게 나눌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아파트 단지의 전체 면적에서 해당 주소지가 차지하는 지분을 대지권으로 등기해 놓습니다. 나중에 이 아파트가 재건축이 되거나 매매를 할 때 해당 지분만큼의 권리를 갖는 겁니다. 해당 물건의 경우는 전체 만 천백십 점 칠 제곱미터, 삼천삼백육십 평 정도인데 해당 물건이 여기에 차지하는 지분은 이십사 점 팔이칠팔 제곱미터, 한 칠 점 오이 평이다 이런 말입니다. 이제 갑구를 보겠습니다. 갑구를 보시면 십구 년 십이월에 소유권 보존 등기가 되었네요. 아마 신규 분양을 하면서 신탁회사 소유로 등기가 설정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십 년 일월에 분양받은 소유자가 분양잔금을 지급하고 본인 소유로 소유권 이전 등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밑에 을구를 보시면 소유자가 분양잔금을 대출을 받아서 낸 것 같아요. 근저당이 설정되어 있네요. 여기서 하나 의문이 갑구의 소유권 이전에 대한 거래가액이 육억 육천팔백여만 원인데 을구의 근저당은 칠억 팔천이에요. 거래가보다 대출이 더 많았다는 건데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은행이 주택담보대출을 해줄 때 원금 이자를 못 받을 리스크가 항상 있잖아요. 그래서 대출 원금에 조금 더해서 근저당을 설정합니다. 보통 백십 퍼센트에서 백삼십 퍼센트 정도 더하는데 이 물건의 경우는 대출 원금은 육억 오천이고 채권 최고액은 백이십 퍼센트를 곱해서 칠억 팔천으로 근저당을 설정했습니다. 결론은 이 소유자는 분양가격을 모두 대출을 받아서 잔금 처리를 했네요. 을구 내용 다음에는 갑구, 을구의 내용이 요약된 요약장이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새 아파트라 보기에 복잡할 게 없어요. 그러면 지금부터는 경매로 나온 물건의 등기부 등본은 어떤지 제가 실제 낙찰받은 아파트의 등기부 등본을 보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내용이 좀 더 있는 거지 어려운 건 없습니다. 자, 우선 표제부. 천구백구십육 년에 준공된 아파트네요. 근데 내용들이 모두 말소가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런가 보니 행정구역 명칭 변경으로 주소를 변경해 다시 등기한 거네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대지권 거주세대 부분은 특이사항이 없습니다. 네, 이제 갑구부터는 잘 보셔야 하는데요. 십오 년차 아파트이기 때문에 소유자가 몇 번 바뀌었을 확률이 높겠죠. 첫 소유자부터 매매로 세 명의 소유자를 거쳐갔고요. 이제 경매를 당하는 채무자가 이천구 년에 해당 물건을 구입합니다. 오 번 보면 이천십일 년 구월에 땡땡협동조합에서 삼천구백만 원 정도의 채무를 해당 물건에 가압류를 걸었네요. 육 번 국민건강보험공단의 압류는 납부를 해서 말소시킨 것 같고요. 칠 번은 해당 물건지의 관할구청에서 세금을 미납해서 압류를 걸었네요. 팔 번은 이천십오 년에 인천신용보증재단에서 채권 회수가 안되니까 해당 물건을 경매로 넘겼네요. 다행히 그 당시에는 채무자가 부채 상환을 잘해서 경매를 취소시켰습니다. 하지만 이천십구 년 칠월에 채권자인 농협이 경매 진행 요청을 해서 경매 개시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채무자가 농협에서 빌린 대출은 을구에서 확인이 가능하겠죠? 을구를 보겠습니다. 구 번을 보면 농협에서 채권 최고액 이억 사천팔백만 원을 근저당 설정해놨습니다. 그리고 십이 번을 보면 채권자 개인이 채권 최고액 일억 육천만 원을 근저당 설정했고요. 개인에게도 돈을 빌린 것 같아요. 십삼 번은 인천신용보증재단에서 채권 최고액 육천만 원을 설정했습니다. 요약장을 보면 소멸되지 않은 내용들만 표기했습니다. 경매 나온 물건의 등기부 등본은 뭔가 특별할 것 같았는데 별거 없죠? 네, 오늘 영상 내용 정리해 보겠습니다. 등기부 등본 보는 거 어렵지 않으시죠? 처음 봐서 생소해서 그렇지 어려운 거 하나도 없습니다. 등기부 등본은 부동산 거래, 특히 부동산 투자할 때는 항상 봐야 할 서류입니다. 가압류, 압류, 근저당, 경매 개시 결정과 같은 부동산 거래나 경매 투자 진행할 때 중요하게 작용하는 변수들이 등기부 등본 어느 부분에 표기가 되는지 확인하시고 표기된 내용의 의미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DISCO라는 무료 열람 사이트도 있으니까 관심 있는 물건 있으면 검색해서 자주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등기부등본 무료열람 방법 그리고 보고 해석하는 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